오케이. 둘 셋 하면 서프라이즈 하자.
둘, 셋.
둘 셋. 서프라이즈!
서프라이즈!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배야.
아, 여러분 많이 놀랐죠?
형, 컨텐츠가 컨텐츠가 왜 이렇게 완벽해?
아이고 뭐야? 아이고 뭐야?
아니 이런 어떻게 이런
아이고 뭐야?
아, 진짜 우리 연기 진짜 대박이었다.
컨텐츠를 준비했어?
아, 그치.
아, 나 근데 진짜 이런 컨텐츠 상상도 못했네.
아, 그러니까 네.
아, 여러분, 아, 일단 너무 죄송하고 저희가 너무 말, 말만 많이 하느라 시간 간 줄 모르고 한 시간이 됐네 벌써.
네.
네.
시간이 너무 잘 V앱 하면 시간 진짜 잘 가요.
맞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아무튼 어, 이렇게 뮤비를 많이 바, 봤는데요. 어, 되게 감성적으로 되게 좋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우리 또 뭐지? 현민이 미니미니 팬미팅 십사일 날, 아, 미니미니 미팅, 미니미니 미팅 십사일 날 꼭 많이 봐주시고요.
미니미니 미팅.
그리고 우리 대현이도 알바하는 거 힘들지 않게 꼭 많이 응원해주시고, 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네, 저희 셋 또 항상 많이 보여드리는, 아니 뭐야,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형 십오 일이잖아요.
아, 맞다.
네.
현민이 미니미니 미팅 다음날 이제 십오일 날 제가 이제 쇼케이스를 하는데, 그 뭐지? <laughs> 페이스북에 아마 아까 올라왔을 거예요, 이벤트가.
네.
거기서 이제 선물 그 티켓 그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음.
저희 저희도 참여해도 돼요?
아, 참여해도 되죠.
알았어.
네, 참여해도 되죠.
알았어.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네, 네.
네.
그럼 사월달 여러분들 되게 바쁜 달이네요. 그죠?
네, 맞아요.
여기도 왔다 여기도 갔다 방송도 챙겨봐야 돼. 그죠?
겹경사네요.
음.
네.
사월이 진짜 우리 또 생일인데다가
음.
맞아요.
어, 그래도 많이 좀 뭔가 활동을 많이 보여주신 것 같아서, 우리 보여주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
음. 음.
네, 날씨도 좀 좋아지고.
음. 아무튼 네, 오늘 진짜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많이 좀, 어, 정신없이 방송했지만, 네, 다음엔 더 깔끔한 방송, 깔끔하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와준 대현이랑 현민이 너무 고맙고, 아, 진짜 고마워.
아, 아닙니다. 당연히 와야죠.
진짜 고맙고, 음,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인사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
그러면 지금까지 비둥이들이었습니다. 아까?
그럴까?
음.
그래?
그러니까 오늘도 비가 오니까.
그 비 오죠.
맞아요.
그래.
그러니까 오늘도 비 오네요.
음.
그래? 자, 그럼 지금까지 비둥이들이었습니다.
비둥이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진짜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향수 바꿨어요?
왔다네.